안녕하세요. 뉴스와 사람들입니다. 지난 촛불 집회에서 김용민 의원은 김건희 특검과 함께 반드시 또 하나의 특검이 진행돼야 한다며 다음과 같이 포효했었지요. 또 특검을 해야 될 게 있습니다. 검찰이 전혀 움직이지 않고 검찰이 봐주기만 하고 있기 때문에 우리가 특검을 해야 할 게 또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윤석열 정부의 시작이 되었던 채널A 사건입니다. 채널A 사건과 고발 사주도 특검해야 합니다. 특검법 만들고 있습니다. 한동훈과 그 일당들, 그리고 윤석열과 그 배후 세력들, 이 검사들, 이들을 처벌하고 그리고 법 앞에 평등을 우리가 우리 눈앞에서 실현하고 우리 자손들에게 보여주기 위해서 반드시 특검을 해야 합니다. 라고 발언했습니다. 이어 삼 개월이 지난 지금 김용민 의원은 다음과 같이 밝혔지요. 광장에서 약속드렸던 채널A 검언유착 사건 특검법을 발의합니다. 중요한 사건이지만 검찰권 남용으로 제대로 수사하지 않은 사건에 대해서도 함께 특검법을 발의합니다. 채널A 검언유착 의혹 및 해당 사건 부실수사 비호 의혹, 대검 고발 사주 의혹 및 사건 축소 의혹, 검찰총장 가족 변호문건 의혹, 판사 사찰 의혹, 서울시 공무원 간첩 조작 사건 피해자 보복 기소 등 검찰권 남용 의혹 사건, 그리고 이들 사건의 부실수사, 조작, 은폐, 의혹 사건을 수사 대상으로 합니다. 검찰 독재 국가로 가는 것을 막고 국민을 속여 탄생한 윤정권의 민낯을 확인할 수 있는 특검법입니다. 통과시키기 위해 최선의 노력을 다하겠습니다. 많은 관심과 지지 부탁드립니다. 라고 밝혔습니다. 자, 이에 대해 조선일보는 즉각 채널A 사건 무죄 확정됐는데 야당 김용민 재수사 특검법 발의라는 제목의 기사를 내는데 이에 대해 가만히 있을 김용민 의원이 아니지요? 채널A 사건이 무죄 확정되었는데 제가 재수사 특검법을 발의했다는 조선일보 기사가 있습니다. 바보인 척하고 쓴 기사입니다. 공범 관계에 있던 한동훈은 기소가 된 적이 없습니다. 당연히 수사에서 기소할 수 있습니다. 법률적으로 아무런 문제가 없습니다. 게다가 한동훈 휴대폰을 열지 않고 수사를 마무리해 봐주기 했다는 의혹은 계속 제기되고 있습니다. 검찰의 대표적인 봐주기 수사인 것입니다. 물론 수사를 받는 검사들 매뉴얼대로 한동훈 휴대폰은 이미 버렸을 가능성이 높지만 수사를 할 방법들은 여전히 남아 있습니다. 그래서 채널A 사건은 끝나지 않은 현재 진행형입니다. 게다가 윤석열 검찰총장 징계 사건에서 법원은 한동훈에 대한 감찰무마, 수사무마 의혹을 인정했습니다. 채널A 사건은 윤 정권의 출발점이 되는 사건입니다. 김건희 주가 조작 사건과는 그 성질을 달리합니다. 정의로운 척했던 윤석열, 한동훈 검사의 민낯을 확인할 수 있고 그들의 대국민 사기극과 대통령 편취를 확인할 수 있는 중대 사건입니다. 오히려 언론이 더 관심 갖고 문제 제기를 해야 정상입니다. 그래도 조선일보가 기사를 써 법안이 더 알려지게 되긴 했네요. 그 점은 살짝 고맙습니다. 라고 밝혔습니다.
자, 조선일보가 실드에 나섰으니 말 다 했지요? 다스뵈이다에서 김어준 총수는 이렇게 발언했습니다. 요즘 검찰이 이재명 대표를 엄청나게 괴롭히죠. 왜 괴롭히냐? 다음 정권 가져가는데 최대 장애물이니까. 그래서 사냥개 검찰을 풀어서 물어뜯는데 그 사냥개와 밥그릇을 같이 쓰는 일부 기자들도 같이 물어뜯는 겁니다. 그 밥그릇을 걷어차야 돼요. 내년 총선까지 그 밥그릇을 걷어차는 거를 함께 해야 돼. 우리가 라고 발언했습니다. 자, 차기 유력 대선 후보라는 자가 검찰이라는 최강의 무기를 갖고 차기 유력 대통령인 이재명 대표를 공격하는 것이 얼마나 비열한 것이며 또 그걸 당당히 대적하는 이재명 대표는 얼마나 대단한 것입니까? 두 번째, 검찰 출석을 끝으로 자, 이제 할 만큼 했고 이번에는 내 차례다 라는 거대한 역공의 서막이 열리지 않겠습니까? 그러니 한동훈 특검과 김건희 특검 사이좋게 쌍특검 가자 이거지요. 김의겸 의원은 다음과 같이 밝혔습니다. 김건희 여사가 가야 할 곳은 파티장이 아니라 검찰청입니다. 김건희 여사가 또 다른 주가 조작에 관여한 혐의가 드러났습니다. 도이치모터스에 이어 이번에는 우리기술 작전주입니다. 법정에서 그것도 검사 입을 통해 김건희 여사가 우리기술 이십만 주를 매도한 사실이 추가로 밝혀졌습니다. 윤석열 대통령의 장모 최은순 씨 계좌도 활용됐다고 합니다. 이쯤 되면 김건희 여사는 검찰에서 불려가 조사를 받아야 마땅합니다. 서울중앙지검에 출석하는 장면이 카메라에 잡혀야 합니다. 하지만 한동훈 법무장관은 김건희 여사의 허물을 덮어주기에 급급합니다. 오늘 검찰 인사를 하면서 그동안 도이치모터스 재판에서 사실상 김건희 여사의 주가 조작 범죄를 폭로해왔던 검사 두 명을 다른 곳으로 보내버렸습니다. 송윤상 검사는 인천지검으로, 김민석 검사는 천안지청으로 발령을 냈습니다. 정기 인사라고는 하지만 혹시라도 재판 과정에서 보인 태도를 문제 삼아 본보기성 보복 인사를 한 것이라면 용서받지 못할 직권남용과 인사농단입니다. 이렇듯 뒷배가 든든해서일까요? 김건희 여사는 요즘 영부인 놀이에 한참입니다. 대구 서문시장에서 카메라 조명을 받았고 유에이이 순방 중에도 수많은 카메라에 둘러싸여 여섯 차례나 단독 일정을 진행했습니다. 오늘과 다음 주에는 국민의힘 여성 의원들과의 연쇄적으로 오찬을 갖는다고 합니다. 김건희 여사가 여당 여성 의원들 앞에서 무슨 본보기가 되고 어떤 교훈을 줄 수 있을까요? 설마 주식으로 돈 버는 비법을 전수하지는 않겠지요? 지금 김건희 여사가 가야 할 곳은 여성 의원들과의 화려한 파티장이 아닙니다. 바로 도이치모터스 주가 조작 사건으로 검찰청에 출두하는 겁니다. 지금이라도 서초동 서울중앙지검으로 출두하기를 권고드립니다. 라고 밝혔습니다.
자, 김건희를 타격했더니 즉각 반응이 왔지요. 김의겸 의원은 또 이렇게 밝혔습니다. 야당 대변인 흔들어봐야 여사님 혐의는 지워지지 않습니다. 오늘 발표한 김건희 여사가 가야 할 곳은 파티장이 아니라 검찰청입니다라는 논평에 대해 용산 대변인실에서 터무니없는 거짓이라며 허위사실 유포, 강력한 유감이라는 반응을 알렸습니다. 여사님 구하기에 나선 대통령실의 노력은 가상합니다. 그러나 사실관계는 수사와 재판으로 판단해야 할 문제입니다. 이미 도이치모터스 주가 조작 사건 공판에서 김건희 여사의 이름이 최소 삼백 번 이상 거론됐고 윤석열 대통령의 장모 최은순 씨의 이름도 백 번 이상 언급됐습니다. 여기에 추가로 또 다른 작전주 우리 기술에서도 김건희 여사 최은순 씨의 계좌가 활용됐다는 것이 다름 아닌 담당 검사의 입을 통해 밝혀졌습니다. 제가 만들어낸 말이 아닙니다. 재판 기록을 통해 나타난 사실과 언론 보도를 기반한 논평에 터무니없는 거짓이라고 발끈하지 말고 검찰에 출두하는 것이 먼저일 겁니다. 재판 내용을 자의적으로 왜곡하고 거짓 프레임으로 몰아가려는 쪽은 대통령실입니다. 마찬가지로 국민의힘이라는 공당에서 하루가 멀다 하고 발표하는 야당 대표에 대한 허위사실 유포에 대한 책임도 져야 할 것입니다. 판단은 국민께서 하실 겁니다. 라고 응수했습니다. 김상수 작가도 이렇게 밝혔지요. 여러 번 말했지만 미국에서 주식시장 주가 조작은 평균 이십 년 징역형이다. 윤석열은 대선 티비 토론에서 여러 차례 여러 가지 거짓말을 했다. 그 중에는 자신의 처 김건희 씨는 도이치모터스 주식을 매수한 것은 김건희가 아니라 계좌를 맡았던 주가 조작 선수 이모 씨였다고 주장한 바 있다. 이 씨는 도이치모터스 주가 조작 사건의 주범격으로 기소돼 현재 재판을 받고 있다. 그러나 김건희가 일 차 작전 이후에도 이 씨에게 자신의 다른 계좌에서 주문을 낼 수 있는 권리를 줬다는 사실이 녹취록을 통해 드러났다. 김건희가 이 씨와 절연했다고 말한 식이었다. 윤석열의 거짓말이 드러난 것은 도이치모터스 주가 조작 사건의 재판 과정에서 김건희와 증권사 담당 직원 사이의 주가 조작 통화 녹취록이 공개되면서였다. 녹취록에 따르면 김건희는 도이치모터스 주가 조작 일 차 작전 시기에 직접 도이치모터스 주식을 매수했다. 뉴스타파는 어제 또 다른 작전주도 거래했다는 사실이 밝혀졌다고 보도했다. 김건희는 이천십 년부터 이천십일 년 사이 도이치모터스의 이 차 작전 세력이 관리했던 우리기술 주식을 대량으로 매매했다. 또 당시 작전 세력들이 문자 메시지로 작전 내용을 의논한 뒤 김건희의 계좌에서 실제로 작전이 실행된 사실도 확인됐다. 지난 구월 뉴스타파가 도이치모터스 주가 조작 일 차 작전과 관련해 윤석열의 거짓말을 입증하는 녹취록을 공개하자 윤석열 용산 사무실은 보도의 일부에 대해서만 엉터리 해명을 내놓은 바 있다.
뉴스타파가 이를 반박하자 어떤 답변도 내놓지 못했다. 그 뒤로도 뉴스타파는 김건희가 유예전 투자를 통해 십억 오천만 원의 수익을 본 사실, 김건희가 권오수 회장으로부터 직접 내부 정보를 받은 정황, 김건희 엑셀 파일 등 이 차 작전 세력과 김건희의 밀접한 관계를 입증하는 증거 등을 잇따라 보도했지만 윤석열 측은 이 보도들에 대해 어떤 해명도 없이 묵묵부답으로 일관하고 있다. 정상적인 나라의 검찰이라면 김건희는 체포, 구속 수사해야 맞다. 그러나 검찰은 꿈쩍도 않는다. 윤석열이 말하는 공정과 법치야말로 그가 상습적인 거짓말쟁이라는 사실을 명확하게 드러내고 있다. 라고 밝혔습니다. 이경 상근 부대변인도 다음과 같이 논평했지요. 당당히 검찰 소환을 거부한 김건희 여사. 소환에 불응하는 것을 보니 진실로는 더 이상 버틸 수가 없나 봅니다. 지금으로부터 일 년 전 도이치모터스 주가 조작 사건을 수사하던 검찰이 김건희 여사에게 비공개 소환을 통보했지만 당시 대선 후보 부인이었던 김 여사는 불응했습니다. 국민의힘이 이재명 대표에게 대하듯 똑같이 묻겠습니다. 검찰의 비공개 소환도 무시하고 서면 조사도 없는 것은 본인이 가진 권력을 마구 휘두르며 즐기는 심보입니까? 검사의 질문이 두렵습니까? 답변 과정에서 자신도 모르게 진실이 나올까 두렵습니까? 진실이 밝혀지면 윤석열 당시 대선 후보가 더 이상 버틸 수 없음을 직감한 것입니까? 당당히 임하지도 못한 뻔뻔한 태도는 김 여사의 범죄 의혹만 키울 뿐입니다. 김건희 여사의 이러한 모습은 수두룩한 범죄 혐의에 차고 넘치는 증거들로 볼 때 법의 심판이 두려워 보이는 위선이며 거짓이자 할리우드 액션일 뿐입니다. 김건희 여사는 이제 대통령 부인이 되어 대통령 못지않은 스포트라이트를 받으며 활발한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도이치모터스 주가 조작 사건에 대한 물음은 여전히 계속되고 있습니다. 오히려 그때보다 의혹은 짙어졌지만 검찰은 김건희 여사를 부르지도 못합니다. 김 여사는 이제라도 검찰에 스스로 출석할 의사가 없습니까? 무고하다면 검찰 수사나 특검이 오히려 자신의 결백을 밝히는 기회가 될 것입니다. 법과 원칙을 강조하는 윤석열 대통령의 부인으로서 국민의 의문에 답할 생각은 없는지 묻습니다. 대통령 후보의 배우자는 정당한 사유 없이 검찰 출석 요구에 불응해도 되는 것입니까? 라고 일갈했습니다. 자, 어떻게든 정권의 생명 연장을 위해서라도 김건희가 수사를 받아야 하는 것인데 김건희가 수사되는 순간 공정권이 탄핵되는 그야말로 거짓과 위선과 부패의 딜레마다 이겁니다. 이재명 대표가 왜 두 번이나 검찰 소환에 응했는지 그들은 진정 모르는 겁니까? 다음은 니들 차례라는 뜻이 아니겠습니까? 이상 뉴스와 사람들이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